이거는,
이게 이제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아, 여기요?
예. 일부러 만든 겁니다.
요 뒤에 저 농장들도 있던데, 다 저, 사장님이 저 밭을 다 붙이는 겁니까?
예, 예. 연결돼 있어요. 머신. 예, 예.
그 다음 여기로는 어디로 가는 건가요?
저 소나무 밭, 그 밑으로까지 여기 길이 연결돼 있어요.
소나무? 여기 한 몇 킬로 되는가요?
이게 한 일 점 한 이 킬로미터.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계족산 저 황토길, 둘레길 십이 점 칠 킬로미터인가?
계속. 예.
거기에 이어지고, 예, 오늘 클래식, 뻔뻔 클래식 음악회 어, 가서 올라가 듣고서 왔습니다.
아, 봤어요?
매주 목요일인가? 아, 목요일, 오늘 토요일인데 매주 토요일인가?
예, 목요일. 토요일. 토요일 날.
예, 예. 여길 따라서 에, 한 일 킬로미터 안 되는 것 같던데요.
일 킬로미터 조금 넘었어요.
아, 그래요? 예, 가면 그 황토길이 나옵니다. 예. 이 치유농장은 어떻게 저 여기 오신 분들도 뭐 하시는 건가? 아니면 사장님 혼자서 하시는 건가?
같이
아, 같이요? 음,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네요. 어떤 스트레스 받고 <laughs> 여기 와서 한두 달 <laughs> 쉬고 나면,
실제로 그 조웅래 회장님이 운영하시는 내 몸이 답이라는 그 유튜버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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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요.
거기에 보면 숙박을 하고서 치유를 했다 하면 저희 집에 오시는 거예요.
예, 예.
다 거기.
아, 예.
장동의 계족산은 이 숙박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저희들밖에 없어요.
아, 그러시구나.
전부 그 사람들이 여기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니, 우리도 작년에 왔다가 지금 올해도 다시 지금 찾, 찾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번 오면 다시 찾는. <laughs>
그분이 이제 이렇게 만들면서 여기서 운동, 저, 뭐, 치유를 하신 거예요.
어느 거.
황토를 갖다 놓고, 여기다 소금물을 붓습니다.
예.
소금을. 소금을 붓고, 물을 붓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이, 저, 뭐, 워싱을 하는 거예요.
아, 예.
워싱.
아, 여기다가, 야, 그분이 이거 만들었네.
예. 먼저 계신 분이 이걸 가르쳐 주고 갔어요. 이 사람한테.
아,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걸 만들고 가신 거예요.
야, 그렇구나. 야, 공기도 좋고.
뭐, 일 호실도 사람들 들어올 건데.
여기 지금 비어 있는가요?
예, 지금 비, 예.
한번 구경해도 될까요? 치유과학실, 민박 일 호실, <laughs> 치유과학실, Science Lab, Healing, Science.
이게 이제,
아, 여전하시네. 지난번하고.
똑같이, 이게.
예. 이렇게 큽니다. 이거 뭐, 와. 옷장.
지금 시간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음, 소파도 있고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이게 주방, 냉장고, 여기 그릇이라면 다 쓰시는, 여기 다 되는 거죠.
예.
티비도 있고, 방이 한 방인데 중간에 이거, 이거 뭔가?
커튼.
커튼 갖고 막을 수 있네. 네, 크게 이렇게.